우리 앞뒤좌우분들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실까요? 물가에 심겨진 나무의 은혜, 갈렙의 축복을 받읍시다. 바라는 것은 이 힘들고 험한 세상 가운데서도 지키시고 돌보셔서 여전히 부흥하고 꾸준히 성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니엘 세이레 특별 새벽 기도의 아홉 번째 날이고 아홉째 날이고, 오늘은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신앙의 아홉 번째 요소, 감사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여러분, 역대하 20장에 보면 브라가 골짜기의 축복이 나옵니다. 브라가 골짜기의 사건이 나옵니다. 이게 무슨 일이냐면, 여러분, 그 옛날 남왕국 여호사밧 왕 때에 암몬과 모압의 연합군대, 아람 군대가 남왕국을 쳐들어오지요. 근데 이 군대가 너무나 강력하고 이기기 힘들어서 나라가 이제 벌컥 뒤집어집니다. 여호사밧 왕이 아연실색해서 어떻게 하면 이 위기를 이길 수 있을까? 한 가지 생각난 것이 무엇이냐? 기도하면 이긴다. 기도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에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모아놓고 기도하고 나아갑니다. 근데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영이 누구에게 임했냐면 레위 사람 아하시엘에게 임하지요. 레위 사람 아하시엘, 제사장에게 임한 것도 아니고 서기관에게 임한 것도 아니고 어떤 탁월한 사람에게 임한 것이 아니라 레위 사람 아하시엘에게 임한 거예요. 근데 이 하나님의 영이 아하시엘을 통하여 임한 것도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 영의 계시가 무엇이냐면 이 군대 앞에 찬양대를 앞서 세우고 나아가라는 거예요. 아니, 내 힘으로도 군대를 기마병을 앞세우고 나아가도 이길까 말까인데 찬양대를 앞세우고 나아가라는 해답을 누구를 통하여 듣느냐? 좀 인정할 수 있는 제사장을 통하여, 인정할 수 있는 서기관을 통하여 들으면 좋겠는데 레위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 그러니까 집사님의 입술을 통해서 온 교회가 기도했는데 집사님을 통하여 역사하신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여호사밧 왕이 찬양대를 앞세우고 이 군대 가운데로 나아가죠. 그리고 성가대를 앞세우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보내주셔서 이 아람 군대를 흩으시고 이 아람 군대가 서로 싸워 도망가게 만드시는데, 여러분, 그들이 찬양대를 앞세우고 나아갔을 때에 이 문제가 해결될 뿐만 아니라 그들이 그 브라가 골짜기, 아람 군대가 진치고 있었던 브라가 골짜기에서 그들의 전리품을 사흘 동안이나 거두는 은혜가 있었다. 이게 여러분 역대하 20장에 나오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 역대하 20장에 나오는 사건을 자세히 살펴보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여러분, 이 역대하 20장에서 문제가 해결될 뿐만 아니라 축복을 더하시는 은혜가 일어날 수 있었던 비결은 첫 번째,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응답하셨을 때 순종했기 때문이에요. 거기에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찬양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찬양의 중요성을 이야기할 때 이걸 얘기하잖아요. 근데 네 번째가 뭔지 아세요? 기도했기 때문이다. 기도에 순종했기 때문이다. 찬양했기 때문이다. 네 번째가 뭐냐면 역대하 20장 21절에 보니까 성경은 뭐라고 증거하고 있냐면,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여러분, 군대 앞에 나아가는 사람들은 성가대예요. 성가대를 맨 앞에 데리고 세우고 나가는 거예요. 그럼 죽게 되면 누가 제일 먼저 죽어요? 화살을 맞으면 누가 제일 먼저 맞아요? 성가대가 맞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한 교회의 찬양이 살려면 성가대가 살아야 되는 거예요. 성가대가 살아야 교회가 살고, 성가대가 살아야 예배가 살고, 찬양팀이 살아요. 찬양이 처음부터 잘 돼야 예배가, 찬양의 입술이 열려야 하늘의 은혜가 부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가대가 무엇을 찬양하고 나아가느냐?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아니, 왜 하필 제가 서야 됩니까? 아니, 싸움 잘하는 기마병이 서야 되지 않습니까? 아니, 보병이 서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는 찬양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인데 우리같이 힘없는 사람들을 앞세워서 전쟁에 나가라 그러면, 여러분, 이 성가대가 감사할 수 있었겠어요? 이 찬양대가 감사할 수 있었겠어요? 근데 이 성가대가 했던 고백이 뭐냐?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니, 죽게 생겼는데, 화살 맞게 생겼는데, 칼 맞게 생겼는데 무슨 얘기를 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니엘 6장, 우리가 계속해서 다니엘 세이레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잖아요. 이 다니엘은 너무나 형통하였기 때문에 적이 좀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다니엘 6장에 보면 그 나라의 총리들과 고관들이 어떻게 하든지 간에 다니엘을 좀 죽이려고 했어요. 계략을 써서 이 다니엘을 올가서 죽이려고 하는데 한 계략을 낸 것이 무엇이냐? 30일 동안 왕의 조서를 내려서 왕 외에 다른 신에게 절하는 자들은 무조건 죽이자. 그래서 왕의 인장을 그 편지 가운데 쓴 거예요. 편지 가운데 쓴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총리와 고관들의 계략이라는 걸 다니엘이 알아요. 그래서 다니엘 6장 10절에 보니까 뭐라고 써있냐면, 다니엘 6장 10절을 한번 찾아보실까요? 난방을 지금 꺼주실까요?
다니엘 6장 10절. 다니엘 6장 10절에 보니까 성경은 뭐라고 증거하냐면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뭐 하셨다고요? 감사하였도다. 여러분, 오늘 <clears throat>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에 보니까 빌립보서 4장 6절은 뭐라고 증거하고 있냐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든지 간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근데 기도하는 게 그냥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기도하라고요? 감사 기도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찬양하는 게 그냥 찬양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슨 찬양? 감사 찬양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냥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감사 기도하며, 아, 힘들고 어려운데 팔 하나 부러졌는데, 아이 지나가다가 특새하다가 특새 나오다가 미끄러져서 팔이 하나 부러졌어. 아유, 내가 특새 나와서 나오다가 다쳤는데 하나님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이렇게 하지 않고요. 아이고 하나님 그래도 왼손 부러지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 그 감사하는 기도 가운데, 그냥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와 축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더니 여러분, 아람 군대라는 문제가 해결된 거고요. 브라가 골짜기에 축복이 더해진 거고요. 다니엘이 자기가 죽을 줄을 알면서도 사람들의 계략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께 하나님 내가 그렇게 주님 잘 믿었는데 어떻게 사람들을 나에게 정적으로 두셔서 이 헤어나갈 수 없는 길을 만드셨습니까? 하나님 도대체 살아는 계시긴 한 겁니까? 불평하지 않잖아요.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 기도하였더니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이 다니엘에게 허락하여 주셨던 두 나라 네 왕을 섬기는 형통의 복을 허락해 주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냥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리고, 여러분 왜 기도합니까? 대부분 문제 가운데 있는 거, 문제 가운데 있으니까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건강에 문제가 있고 물질의 문제가 있고 가정의 문제가 있고 이 문제 저 문제가 있는데 뭐 어떻게 기도하라고? 요즘에 이제 제가 설교를 준비하다가 못 찾았는데 <clears throat> 요즘에 어떤 말이 있었냐면 그래서 감사, 그래도 감사, 무슨 감사, 무슨 감사 이게 쭉 있더라고요. 어디 제가 이렇게 <clears throat> SNS를 보다가 잠깐 봤는데 그래서 감사, 그래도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무조건 감사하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감사하니까 어떤 은혜가 있느냐? 7절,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나를 지키시고 돌보시는 것은 기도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어떤 기도?
감사하면서 기도할 때에, 감사하면서 기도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사복음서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물고기 5마리와 떡 2마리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5,000명을 먹이고 7,000명을 먹이고 칠병이어와 오병이어의 기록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 물고기 5마리와 떡 2마리로 기적을 베푸실 때, 5,000명을 먹이고 살리실 때 이 기적을 베풀었던 비결이 뭔지 아세요? 성경에 보면 축사하신 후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요한복음 6장 11절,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여러분, 물고기 5마리와 떡 2마리로 5,000명을 먹일 수 있었던 비결이 뭐냐? 축사하신 후에. 이 축사가 한자예요, 한자. 이 축사를 한글로 풀면 뭔지 아세요? 감사기도 하시고 난 이후에 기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실 때 막 한풀이 하듯이, 이 한국 사람들의 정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막 이렇게 아이고, 장례식 가도 우리는 맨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하잖아요. 이게 뭡니까? 내 안에 있는 한풀이 감정을 쏟아내는 거예요. 근데 감사는 뭐예요? 감사는 thanks잖아요. Thanks. 뭐 너무나 뭐 뻔한 설교니까 thanks잖아요. Thanks의 원어가 어디에서 왔어요? Think에서 왔잖아요. Think는 생각하는 거예요. 생각하면 감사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감정에 잡히면 뭐 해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용서훈련을 배울 때 감정을 가지고 장난치는 건 누구라고요? 사단이에요. 근데 말씀과 생각으로 이끌어가는 건 누구예요? 여러분 말씀이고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러니까 감정과 생각이, 감정과 말씀이 의지가 부딪힐 때 뭐를 선택해야 된다고요? 감정을 선택하지 말고 의지를 선택하라. 이게 교제의 주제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감정에 붙잡히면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면 앉아갖고 주저앉아서 기도하는데 아이고 아이고 주님, 아이고 내가 그렇게 주님을 잘 믿었는데 하나님 내 마음 아시잖아요. 내 형편 아시잖아요. 이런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기적은 언제 일어나요? 브라가 골짜기의 축복은 언제? 문제가 해결될 뿐만 아니라 문제가 해결되고 나서 기적이 더해지고 축복이 더해지는 역사는 언제 일어난다고요? 감사 기도할 때예요. 하나님, 내 몸이 아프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아침에 아이고 특새 벌써 특새 9일밖에 안 됐어. 아니 하나님 벌써 9일이나 되게 하셨어. 아유, 내일이면 반이나 완주할 수 있게 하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불평하고 원망할 것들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감사할 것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해 올리는 거, 기도하며 올리는 거예요. 건강 주셔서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건강 주셔서 특새할 수 있게 하시고, 한 해를 예배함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하고, 사랑하는 사람들 얼굴 볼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하고, 하루를 찬양으로, 왜 하필 우리가 예배국 특송이 오늘이야, 하루의 시작을 찬양으로 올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하고, 예배팀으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생각하고 의지하고 결단하면 감사하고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감사경영이라는 말이 있어요. 일본에 가면 <clears throat> 이 감사경영을 잘하는 기업이 다케다 기업이라는, 다케다 그룹이라는 기업이 하나 있는데, 이 다케다 그룹에서 생산하는 제과죠, 제과. 생산하는 게 뭐냐면, 저는 별로 맛없어 하는데, 일본이나 이런 데 가면 애기 계란 과자가 있더라고요. 드셔보셨죠? 이렇게 조그만 건데 계란 과자인데 아주 조그만 거야. 계란 과자. 근데 뭐 우리가 먹을 때는 별로 애기들이나 이제 유아식 같이 애기들 좋아하는 계란 과자, 타마고보로라고 애기 계란 과자 동글동글한 거 맛없는 거 별로 무슨 맛인지도 모르겠는 거, 그걸 이게 일본에 가면 이렇게 누가 사와서 주더라고요. 저도 그걸 가서 사 먹는데, 이 타마고보로를 만든 사람이 다케다 회장이에요. 다케다 회장. 근데 이 다케다 회장이 이 타마고보로를 만들 때 일본의 계란으로 만든 과자들이 많은데, 이 계란을 만들 때 북해도에 있는 토종 유정란을 가지고, 그러니까 일반 계란의 3배가 되는, 3배가 넘는 계란을 가지고 이 타마고보로를 만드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사업이 번창해서 일본 계란 과자 시장의 60%를 점유하게 되는, 상장 기업을 10개나 가지는 큰 기업의 오너가 된 거예요. 근데 이 사람한테, 아니 당신 경영의 기법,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이 뭡니까? 감사 경영이다. 감사 경영이 뭐냐? <clears throat> 어느 날 이 다케다 회장이 한 TV 프로그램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화내고 짜증낼 때 입에서 나오는 호흡을 모으는 거예요. 불평하고 원망하고 짜증날 때 입에서 나오는 호흡을 공기를 모으고 호흡을 모으고, 감사하고 웃고 떠들 때 호흡을 모아가지고 두 가지를 놓고 모기를 두 마리, 모기를 넣어버리는 거예요. 그랬더니 불평하고 짜증내고 한탄하고 이랬던 호흡 속에 들어가 있던 모기들은 바로 죽어버리고, 빨리 죽어버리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웃고 이러는 호흡 속에 있는 모기들은 오래 살더라는 거예요. 그 실험을 이렇게 보면서, 이야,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그런데 내 기업에서 과자를 만들고 음식을 만드는 사람들이 얼굴을 찌푸리고 어쩔 수 없이 음식을 만들어내면 이 음식을 먹는 사람들이 좋을까?
화내는 사람들이, 짜증내는 사람들이 만드는 음식을 먹은 사람들이 좋을까? 가족들이 좋을까? 이거에 이제 갑자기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그 TV에서 본 것을 그대로 실현해서 과자를 만드는 사람들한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를 외치면서 과자를 만들라 그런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를 외치면서 과자를 만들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한 시간 동안 하면 8,000원의 상여금을 더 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여러분 어떻게 돼요? 아니, 나가는 돈이 훨씬 더 많잖아요. 남들보다 3배나 더 비싼 계란을 사용하고, 아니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한 시간 동안 계속 하라 그러니까 이걸 하는 사람들한테 상여금을 주니까 나가는 지출은 더 많아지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 계란 과자 시장의 60%를 점유하게 되는 기적이 나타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 다케다 회장이 이걸 딱 보면서 자기가 만드는 그 과자 공장의 모든 말에다가, 모든 거에다가 계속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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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다, 이거를 계속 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타마고 보로라는 과자가 공장에서 계란이 깨져서 과자로 만들어져서 출시할 때까지 이 계란 과자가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10만 번을 듣고 출시가 된대요. 10만 번을 들어야지만 타마고보로라는 과자가 출시가 된대요. 그러니까 그 맛없는 과자를 제가 일본 가도 사 먹게 되는 <laughs> 이유가 뭐예요? 저도 그거 몰랐어요. 아무 맛이 없거든요. 애기들이나 좋아하는, 전 이거 저도 요번에 알았어요. 조그만 계란 과자예요. 맛이 없는데 먹게 되는 거야. 이유가 뭘까? 이 다케다 회장의 감사 경영 때문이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다케다 회장한테 이렇게 큰 기업을 이룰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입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이 다케다 회장이 뭐라 그러냐면, 하루에 3,000번만 감사하십시오. 운명이 바뀔 겁니다. 하루에 3,000번만 감사하십시오. 운명이 바뀔 겁니다. 아주 대놓고 자신 있게. 그래서 아마 맥도날드인지 롯데리아 가면 햄버거를 시킬 때 소고기 하나, 콜라 하나, thank you, 이게 감사 경영에서 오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는요, 감사하라, 빌립보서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모든 일에 감사하라. 그러니까 좋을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요, 나쁠 때도 감사하는 것이 범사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 3장은 뭐라고 증거하고 있냐면 감사하는 자가 되라. 성도는 범사에, 좋은 일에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범사에 감사하고 감사하는 자가 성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다가, 여러분, 설교자가 가장 준비하기 힘든 설교가 뭐냐면 뻔한 주제의 설교예요. 감사에 대한 설교를 준비를 하다가 작년 2018년 돈에 넘어지지 않는 그리스도인을 설교할 때 이 감사에 관련된 설교를 한 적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 감사, 성경에 나와 있는 감사를 제가 다 찾았고 감사할 때 나타나는 기적에 대해서 설교했더라고요. 작년 이 특새 때. 여러분, 감사할 때 나타나는 기적이 6가지가 있어요, 성경에. 감사할 때 나타나는 기적이 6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문제 해결의 은혜예요. 문제가 해결돼요. 시편 50편 23절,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문제 해결이 언제 된다고요? 감사하는 자에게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얘기해요. 두 번째, 감사할 때 기적이 나타나는데 이건 뭐 마태복음 14장과 15장, 마가복음 6장과 8장, 누가복음 24장, 요한복음 6장, 좀 전에 말씀드렸던 오병이어의 기적, 축사하신 후에 감사 기도하신 후에 기적이 나타나요. 그래서 기적을 경험하고 싶으시면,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기업 생업 축복 대신방을 할 때 제가 제일 많이 드리는 게 뭐냐면 야긴과 보아스의 기도하라는 거예요. 야긴과 보아스의 기도를 하십시오. 성전 앞에 우리 이 기둥 있죠? 이 성전 앞에 우리가 기둥이 두 개가 있잖아요. 이게 야긴이고 이게 보아스예요. 이게 이제 우리 장로님은 어떤 의도로 만드신 건지 모르겠지만 이게 성경적으로 야긴의 기둥이고 보아스의 기둥이, 이게 솔로몬 성전 앞에 있었던 거예요. 기둥, 철로 만든 기둥, 야긴의 기둥, 보아스의 기둥. 야긴의 뜻은 뭐예요? 하나님이 세우셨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신앙이에요. 보아스는 뭐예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신앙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아침에 눈 떴을 때, 만약 기업을 경영하는 사람은요, 뭘 해야지? 눈 뜨고 기업에 출근하면 제일 먼저 야긴의 기도. 이 기업을 내가 세운 거고 내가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기업의 오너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기도를 해야 돼요. 그리고 그 기업이 살아나기를 원한다면 저녁에 퇴근할 때 잠자리에 들기 전에 뭐 해야 돼요? 보아스의 기도를 해야 돼요. 보아스의 기도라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 오늘 하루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아침에 눈 떴을 때 하나님을 인정하고, 저녁에 잠자기 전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 야긴과 보아스의 기도. 제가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아니, 오늘 내가 베풀어주는 은혜가 없는데, 계약이 안 됐는데, 잘 된 게 없는데 하나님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거든요. 아니, 계약이 좀 있고 물질이 좀 나오고 이래야지 되는데 잘 된 것도 없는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계약이 없고 연락이 안 와서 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할 거리를 찾아서 하나님께 감사하거든요. 하나님이 어떠세요? 야, 얘는 감사할 때만, 감사한 거가 있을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할 거리가 없어도 감사하는구나. 그럼 감사할 거리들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스펄전 목사님이 맨날 하셨던 말이 뭐예요? 촛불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호롱불을 주고, 호롱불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달빛을 주고, 달빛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햇빛을 주신다. 그리고 햇빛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하늘빛을 주신다.
여러분, 감사하면 감사할수록 감사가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의 첫 번째 기적은 문제가 해결되고, 감사의 두 번째 기적은 여러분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다니엘의 기도라든지 브라가 골짜기의 축복이라든지 예수님의 기적은 그냥 기도가 아니라 감사기도예요. 감사기도. 여러분 한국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그냥 기도하시는 게 아니라 감사기도. 세 번째 뭐냐? 감사할 때에 고린도후서 4장 15절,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은혜가 2019년 영지교회 그 표어가 여전히 부흥하고 꾸준히 성장하는 거잖아요. 은혜가 넘치는 거예요. 계속. 은혜가 넘치는 축복은 언제 있느냐? 감사하는 자에게 있는 거예요. 네 번째, 감사할 때에 오늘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지키시는 은혜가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맨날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의 물질 안 주세요, 하나님의 건강 안 주세요, 하나님의 축복 안 하세요, 이렇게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이랑 가까이 하고 싶어요. 맨날 보면 이쁘다고 감사하다고 칭찬하고 자랑하는 사람이랑 가까이 하고 싶으세요. 여러분, 사람도 똑같고 하나님도 똑같아요. 기도할 때 맨날 원망하고 한탄하는 사람, 주님이 들으셔도 이게 짜증이 나는 거야. 근데 맨날 그냥 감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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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돌보시고 함께 하시는 축복이. 다섯 번째, 시편 136편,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지지 않는, 언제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지냐면 불평하고 원망하는 순간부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부어주신 은혜가 계속되기를 원한다면 계속 감사하시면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마지막 여섯 번째, 디모데전서 4장 4절과 5절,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그러니까 여러분, 싫은 거 있고 좋은 거 있고 나쁜 거 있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근데 항상 좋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항상 좋은 사람들이랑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감사하는 신앙을 가지시면 돼요. 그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좋은 사람으로 살아가는 모든 시간이 좋은 시간으로 바뀜을 기억하시고, 이 다케다 회장의 말처럼 하루에 3,000번만 감사하십시오. 운명이 바뀔 겁니다. 인생이 바뀔 겁니다. 불평하고 원망하지 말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